나 결정했어. 오늘부터 블로그 할 거야. 아니, 세상에 쉬운 게 없다던데. 블로그 글 하나 쓰려고 해도 버튼도 많고 어디로 들어가야 하는지 모르시겠죠? 일단 비어있는 흰 배경에 글 쓰는 것도 막막한데 제목도 써야 하고 사진도 넣어야 되고 해시태그는 또 뭐고 블로그도 예쁘게 꾸며야 되고 에휴, 이래서 블로그 시작 어려우셨죠? 오늘은 블로그 시작할 때 무슨 작업들이 블로그 안에서 어떻게 작동되는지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블로그 처음 시작할 때 뭐가 뭔지 헷갈리시는 분들을 위한 기초 영상입니다. 블로그 글쓰기 전에 전체적인 틀을 익히시고 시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진짜 진짜 간단한 뼈대를 짚어볼게요. 저는 블로그를 세 가지로 나눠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첫 번째는 꾸미기 공간이에요. 이 부분은 블로그의 첫인상을 결정짓는 곳인데요. 말 그대로 블로그의 얼굴 같은 역할을 해요. 처음 보는 사람이 깔끔하고 정돈된 옷을 입고 있으면 신뢰가 가고 관심이 생기죠. 블로그도 마찬가지예요. 프로필은 나를 소개하는 공간이에요. 예를 들어 저는 주말마다 캠핑하는 걸 좋아하는 직장인이고 블로그에는 캠핑, 여행 후기를 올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적어주면 방문자들이 아, 이런 블로그구나 하고 쉽게 알 수 있어요. 메뉴와 레이아웃 설정은 방문자들이 여러분의 글을 보기 쉽게 만들어주는 부분이에요. 카테고리를 나눈 것도 중요해요. 예를 들어 여행 블로그라면 국내 여행, 해외여행, 여행 꿀팁 이렇게 카테고리를 나누면 방문자가 원하는 정보를 쉽게 찾을 수 있겠죠? 스킨과 배경을 정하는 것도 재밌는 작업이에요. 네이버에서 제공하는 기본 스킨도 좋고 조금 더 꾸미고 싶다면 홈페이지형으로 커스텀할 수도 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깔끔한 디자인을 좋아해서 심플한 스킨으로 설정했는데 이게 딱 제 스타일에 맞더라고요. 여기까지만 꾸미기만 잘해도 방문자들이 오, 이 블로그 잘 관리되고 있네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두 번째는 블로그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글쓰기 공간이에요. 이 공간은 여러분이 직접 글을 작성하는 곳인데요. 글을 잘 쓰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떻게 표현하느냐가 더 중요해요. 제목은 가게의 간판 같은 거예요. 사람들이 검색해서 내 글을 찾게 만드는 역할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 서울 카페 추천보다는 한강뷰 카페 추천, 서울에서 꼭 가봐야 할 다섯 곳처럼 구체적으로 작성하면 훨씬 눈에 띄어요. 본문은 간단하면서도 핵심적으로 쓰는 게 좋아요. 첫 문장은 방문자의 관심을 끌어야 해요. 예를 들어 요즘 한강뷰 카페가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직접 가본 곳 중 최고만 뽑아왔어요. 이런 식으로요.
중간에는 사진, 동영상, 구분 같은 걸 활용해서 글을 풍부하게 만들어요. 특히 사진은 글의 분위기를 살려주는데 효과적이에요. 마지막에는 방문자들에게 행동을 유도하는 질문을 던져보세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카페는 어디인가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요. 마지막 세 번째는 소통의 공간이에요. 블로그는 단순히 글만 올리는 곳이 아니에요. 사람들과 소통하면서 내 블로그를 더 성장시킬 수 있는 공간이기도 하죠. 내 글에 댓글이 달리면 꼭 답글을 달아주세요. 그냥 감사합니다 한마디만 해도 좋아요. 이 작은 소통이 쌓이다 보면 방문자와의 신뢰가 생기고 내 블로그에 다시 방문하게 만드는 힘이 돼요. 여러분도 관심 있는 블로그에 댓글을 남기고 공감을 눌러보세요. 이런 작은 행동이 쌓이면 나를 알릴 기회도 생기고 자연스럽게 내 블로그로 방문자가 늘어나요. 글이 유용하다고 느껴지면 스크랩하거나 공유를 하게 되는데 이건 블로그 글이 널리 퍼질 수 있는 좋은 기능이에요. 글을 쓰면서 이런 점도 염두에 두면 좋아요. 이웃과의 소통이 많아지면 나중에 체험단 같은 기회도 생겨요. 제가 처음 체험단을 했을 때가 기억나는데 블로그 운영하면서 큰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 이렇게 블로그 꾸미기, 글쓰기, 소통 세 가지로 나눠서 생각하면 정말 쉬워요. 처음부터 완벽하게 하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그냥 조금씩 해보면서 내 블로그만의 색깔을 만들어가면 돼요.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 채널은 작아서 다시 찾기 어려우실 수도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쉽게 찾아보실 수 있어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